미국에서 세 번째 큰 뉴욕주를 이끌어온 앤드류 쿠오모 뉴욕 주지사가 40년 정치 인생을 불명예스럽게 끝낼 위기에 빠졌습니다. 앤드류 쿠오모 뉴욕 주지사는 주로 주 공무원들인 11명들의 여성들을 성적인 농담부터 가벼운 포옹, 키스 등으로 성희롱해왔다는 뉴욕주 검찰총장의 조사 결과가 발표됐기 때문입니다. 레티샤 제임스 뉴욕주 법무장관 겸 검찰총장은 165쪽으로 된 조사 결과 보고서를 발표하며 쿠오모 주지사는 주로 주 공무원들인 최소한 11명의 여성들에게 성적인 질문과 가벼운 포옹, 키스 시도에 이르기까지 불편한 접촉을 해왔으며 이를 공개한 피해자에게는 보복까지 해서 주법을 어겼다고 밝혔습니다. 주 검찰의 조사 보고서에는 팬데믹이 한창일 때 쿠오모 주지사는 주내 너싱홈에서의 코로나 사망자 숫자를 절반으로 축소, 은폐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지적했습니다. 뉴욕주 검찰총장의 발표가 나오자마자 같은 민주당 진영에서 쿠오모 주지사는 사임해야 한다는 사퇴 요구가 봇물처럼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동지였을 조 바이든 대통령부터 쿠오모 주지사는 사임해야 한다고 공개 촉구했습니다. 뉴욕주 상하원을 동시 장악하고 있는 민주당은 쿠오모 주지사 탄핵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민주당은 주하원 법사위원회에서 탄핵 조사에 들어갔는데 대략 30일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뉴욕주 하원이 탄핵 조사 결과를 토대로 탄핵안을 승인할 경우 30일 내지 60일 안에 주 상원의원들과 주 대법관들이 개최하는 탄핵 재판이 열리게 됩니다. 뉴욕주 하원은 150석 중에서 민주당 107석, 공화당 43석인데 쿠오모 주지사에 대한 탄핵안은 가결될 것으로 기정사실화되고 있습니다. 탄핵을 최종 결정하는 뉴욕주 상원은 63석 가운데 민주당 43석, 공화당 20석으로 3분의 2인 43명의 지지가 있으면 탄핵이 확정되는데 현재 양당 상원의원 50명 이상이 탄핵에 찬성하고 있는 것으로 뉴욕타임즈는 전하고 있습니다. 한때 민주당 진영의 유력한 대통령 후보로도 꼽혔던 앤드류 쿠오모 뉴욕 주지사가 탄핵된다면 뉴욕에선 1913년 이래 108년 만에 처음 탄핵되는 오명을 남기게 됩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